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날쌘돌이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구십이 퍼센트, 구라 팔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날쌘돌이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박정민, 이천십 땡년 군번으로 지오피 전담대대에서 복무했다. 신교대를 마치고 소초로 배치받았는데 지오피 특성상 고질적인 인원 부족으로 인해 신병 이 주 되기도 못한 채 바로 본격적인 자대 생활 시작. 삼십 명 중 맞선임 네 명, 만맞선임 여섯 명, 말 그대로 엄청 꼬인 군번. 그렇게 정신없는 막내 생활을 한 지 이 주쯤 되었을 무렵 신병이 왔다는 소리에 신나서 생활관으로 뛰어갔는데 어리버리한 신병 한 명이 앉아있었다. 반가운 마음에 몇 월 군번이냐고 물어보니 동기였다. 이번 편의 주인공 박승학. 비록 같은 훈련소 알동기는 아니었지만 동기가 생겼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쁘고 든든했다. 소대 인원 삼십 명 중 이등병이 열두 명이나 있음에도 맞선임과 만맞선임은 힘들고 더러운 일 대부분을 개막내인 우리에게 짬 때리기 바빴다. 구타는 없었지만 자잘한 가혹행위 같은 것들은 있었기에 힘든 막내 생활이었지만 우리 둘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잘 견뎌냈다. 그리고 우리가 선임이 되었을 때는 후임들을 괴롭히지 말고 잘해주자고 다짐하며 군생활을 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후임들도 여럿 들어온 일병 말 무렵 사건이 발생하게 된다. 평소처럼 일과를 마친 후 싸지방에서 이 년 사귄 여자친구와 페북 메시지로 대화 중이었다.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 그러던 중 배가 아파 잠시 화장실을 다녀왔는데 싸지방 내 자리에 동기 박승학이 앉아있는 게 아닌가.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 가까이 가보니 이놈이 나인 척하며 여자친구에게 입에 담지도 못할 추악한 짓을 하고 있었다. 그뿐만 아니라 남자 선배의 게시물에도 더럽고 추악한 댓글을 달았던 것. 여자친구에게 한 짓을 파악한 순간 샤우팅을 날리며 박승학의 멱살을 잡았다. 야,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왜 이리 유난을 떨어? 장난이야 장난. 아, 나 칼슘이 부족하냐? 왜 승질이야 쪼잔하게. 오히려 나를 쫌생이로 모는 박승학. 순간 나는 이성을 잃고 박승학에게 달려들었고 그렇게 몸싸움이 시작된 순간 옆에 있던 맞선임이 말리는 바람에 주먹 다짐까지는 가지 않았다. 박승학은 사과는커녕 뻔뻔하게 야, 씨씨티비도 없는데 내가 했다는 증거 있어? 어? 내가 안 했다고 하면 그만이지. 와, 세상에 이런 놈이 존재했구나. 군대에는 별의별 사람들이 다 모인다더니 하필이면 하나뿐인 동기가 이런 인성 파탄자였다니. 화가 많이 난 여자친구에게 전후 사정을 설명하니 다행히 이해해 주었고 그놈이 적어놓은 댓글들을 빠르게 지워나갔지만 지우지 못했던 댓글이 남아있었던 듯 대학교 세 살 위 선배님에게 연락이 왔다. 본인 게시물에 달린 댓글 이거 뭐냐고 설명해보라고. 이 선배는 평소 내가 깍듯하게 대했던 선배라 내 말을 믿어주셨고 그 짓을 한 당사자를 바꿔달라고 했다. 진심 어린 사과만 한다면 그냥 넘어가겠다고 했고 나 역시 한숨 돌렸다고 생각하며 백승학을 불러 수화기를 건넸다. 그런데 이놈이 아니 내가 한 증거 있어? 어? 아니 진짜 싸움으로 찌야 짜 짜증나게. 어, 너 뭔데? 어, 네가 내 선배야? 선배는 알았다며 곧 연락이 갈 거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끝으로 전화를 끊었다. 이 기회는 네가 걷어찬 거야. 선배가 널 신고할 거야. 뭘 신고하는데?
네가 한 거잖아. 내가 언제 그랬어? 증인이 다 있는데도 발뺌이야? 어? 국일동 일병님? 국일동 일병님은 너보다 나랑 더 친하거든? 네 편 안 들어줄걸? 두고 봐. <laughs> 그날 이후 나는 박승학과 완전히 갈라섰다. 말을 섞지도 눈을 마주치지도 않았다. 한 이 주쯤 지났을 무렵 후반야 철책근무를 마치고 근무 지침 중이었다. 선임 한 명이 나를 급하게 깨웠다. 일병 박정민.
정민아, 너 사고 쳤냐? 밖에 헌병대 수사관 와 있어. 너 찾더라.
그 말을 들은 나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내가 무슨 사고 친 게 있나? 그렇게 옆 생활관에 가보니 전 소대원이 모여있었다. 아직 잠에서 덜 깨어 상황 파악을 못한 나는 눈만 껌뻑였고 간부 한 명이 무슨 사고 쳤길래 헌병대에서 조사 나오냐고, 인터넷에 음란글 또는 음란 댓글 작성한 적 있냐고 윽박질렀다. 아, 선배가 신고한 거구나. 그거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사실은 그렇게 싸지방에서 일어났던 일부터 선배와의 전화까지 침착하게 설명했다. 물론 여자친구 이야기는 뺐다. 구태여 여자친구에게 그런 짓 한 걸 소대원들 앞에서 언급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자 쫄린 박승학이 저는 맹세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만약 사실이면 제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군대에서는 목소리 큰 놈이 장땡이라고 했던가. 이놈이 목에 핏대까지 세워가며 열변을 토하니 그 자리에 있던 소대원 전체가 박승학의 말을 믿는 분위기로 흘러갔다. 증인도 있습니다. 국일동 일병님, 박승학이 제자리에 앉아서 이상한 댓글 단 거 다 보셨지 말입니다. 하지만 국일동 일병은 남일에 끼고 싶지 않았던 걸까? 아니면 박승학과 친해서 그랬던 걸까?
글쎄, 내가 기억이 잘...
결국 박승학과 나는 분리된 상태로 진술서를 작성하게 된다. 박승학 이놈은 거짓말을 아주 뻔뻔하게 진술서에 적어서 냈고 나와 완전히 대치되었기에 진술서를 계속 반복해서 쓸 수밖에 없었다. 네 번째 다시 쓰게 되었을 때 이대로는 끝이 안 날 것 같다는 판단에 결국 나는 여자친구에게 한 짓거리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다. 일 대일 대화에서 그런 개짓은 당사자가 아니더라도 제삼자가 신고 가능하다. 이에 따라 나는 청원휴가를 쓴 후 밖에 나가 박승학을 고소하겠다고, 더 이상 못 참겠다고 말했다. 그러자 간부들 눈이 휘둥그레지며 상황은 급변하기 시작했다. 헌병대 간부와 행보관의 집요한 추궁 끝에 박승학은 결국 잘못을 인정했고 징계위원회가 열리게 된다. 하지만 소대의 분위기는 동기사랑 나라사랑인데 참 너무하네 식으로 흘러갔다. 나를 동기 날려보내는 비정한 놈으로 몰아가는 분위기였다. 때를 맞춰 박승학은 내게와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며 연신 사과했고 담배 한 개피를 다 피는 동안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가 그 자리를 떴다. 그리고 온 행보관님께 미우나 고우나 제 동기고 함께 군생활을 끝마치고 싶다고 이야기했다. 그래도 막내 시절 힘들 때 내게 가장 큰 힘이 되어준 녀석이니까. 결국 박승학은 휴가 제한 십오 일 처분을 받는다. 그로부터 서너 달 후 상병 삼호봉 때 일이다. 나름 짬도 있고 밑에 후임도 많이 들어와 조금씩 편해지던 시기. 화장실에서 손을 씻던 도중 바로 옆 세탁기를 돌리던 후임 입에서 한숨소리가 나왔다. 강정우. 정우는 박승학 분대 후임이다. 착하고 성실하지만 어리버리해서 꾸중을 들을 때가 많은 친구였다. 종이갑에 들은 세제가 옷 사이에 껴있는 줄 모르고 함께 돌리는 바람에 세탁물에 종이 부스러기가 묻게 되자 한숨을 쉰 것이다. 이때까지는 분대의 막내가 선임들의 빨래까지 돌리고 건조 개켜서 넣던 시절.
박승학은 종이 부스러기가 묻은 빨래를 보자 불같이 화를 내며 강정호의 얼굴에 물을 잔뜩 머금은 종이 세제 덩어리를 던져버렸다. 나는 너무 황당해서 다시 빨면 되는데 왜 그래? 너무한 거 아니야? 강정호에게 자리를 피해달라고 한 후, 야, 너 나랑 막내 시절에 약속한 거 잊었냐? 우리 선임되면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
삐리하네. 그딴 거 너나 지켜.
그날 저녁 강정호가 나를 찾아왔다. 흡연하십니까? 강정호는 군생활이 너무 힘들다며 안경 아래로 연신 눈물을 쏟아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고는 그저 어깨를 두들겨주는 일뿐. 울음을 그친 강정호는 그동안 박승학에게 당한 일을 모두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담배를 사지 않고 항상 후임들의 담배를 피거나 후임들의 관물대를 몰래 털어 컵라면, 라이터, 제티, 포카리 등등 금전적으로 착취하며 괴롭히고 있다고. 그렇게 착취한 것들은 선임들에게 상납하며 인심을 사고 있었던 것이다. 그 외에도 주축이 되어 정우를 왕따시키며 몰래 꼬집거나 발을 거는 등 야비하게 괴롭혀댔고, 정우는 이 짓거리를 몇 달에 걸쳐 견뎌내고 있었던 것. 앞으로는 내가 커버 쳐주겠다고 얘기하며 격려해 주었지만 강정호의 눈빛은 뭔가 결심한 눈 같았다. 일주일 후 사령부에서 소촌의 애로사항이나 개선되었으면 하는 설문조사가 나왔다. 나는 뭐 아무 생각 없이 황금마차 자주 보내주세요 같은 시덥잖은 소리를 적었지만 강정호는 거기에 박승학의 부조리를 죄다 적어서 냈던 것. 이 일로 인해 소대 내에서 대대적인 조사가 이뤄졌고 알고 보니 피해자는 한둘이 아니었다. 무려 네 명이나 되는 후임들이 그동안 박승학에게 금품갈취, 협박, 괴롭힘 등을 당하고 있었고 이는 소대 내에서 엄청난 문제가 되었다. 그 결과 박승학은 휴가 제한 십오 일과 더불어 전출이라는 명령이 떨어져 옆중대로 강제로 떠나게 된다. 옆중대에는 내 훈련소 동기들이 있었기에 내게 먼저 연락이 왔다.
야, 박승학이라는 애 괜찮은 애냐?
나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모두 다 이야기해 주었다.
와, 그런 악마가 다 있냐? 우리 부대로 오니까 악마에게 걸맞는 지옥을 보여줘야겠네.
군대는 좁고도 좁아서 소문이 참 빨리도 퍼진다. 전출간 박승학은 그곳에서 투명인간 취급을 받으며 후임 군번에게도 개무시당하게 된다. 그것을 견디지 못해서일까 상황실의 상황병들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몰래 대대장실로 직접 다이렉트 전화를 걸어 여기 못 있겠다, 내가 원하는 부대로 보내달라 라고 징징거렸다고 한다. 이 영상을 보는 예비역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군대에는 보고체계라는 것이 있다. 분대장, 소대장, 중대장을 거쳐 대대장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한낱 상병 나부랭이가 대대장에게 다이렉트로 부대 옮겨달라고 징징거렸으니 대대장님은 극대노, 휴가 제한 십오 일에 지오피 최후방, 씨피 정비 가설반으로 전출가게 된다. 지오피 특성상 휴가 구십 일 중 절반인 사십오 일을 제한당하는 레전드 군생활을 하게 된 것. 정비 가설반이다 보니 컴퓨터, 전기배선, 크레모아 설치 등 우리 부대에 방문할 일이 가끔 있기에 아예 얼굴을 안 보고 생활할 수는 없었다. 그건 강정호도 마찬가지. 강정호에게 박승학은 트라우마 같은 존재로 마주치고 싶지 않을 텐데 꽤나 자주 마주쳤고 그럴 때마다 박승학은 강정호에게
아우, 삐리리. 밖에서 만났으면 눈도 못 마주쳤을 텐데, 어?
하며 들으라는 듯 무시하는 발언을 내뱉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박승학의 이죽거림을 듣던 강정호가 입을 뗐다. 어이 아저씨, 꼬우면 쳐보든가.
뭐? 아저씨?
이제 너 같은 삐리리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 그리고 어따 대고 어린 놈이 반말 쳐 찍찍 내뱉냐? 어? 너 나보다 한 살 어리지 않냐? 너 한 번 더 사고치면 육교급인 건 알고 이빨 터는 거냐? 못 베어먹었으면 티내고 다니지 마라. 라는 식의 엄청난 독설을 이 분 이상 속사포처럼 내뱉었다. 평소 강정우는 정말 착하고 순했기에 옆에서 지켜보는 나도 깜짝 놀랬다. 박승학은 얼굴이 시뻘개지며 아무 말도 못했고 <clears throat> 마른 기침 소리를 내며 재빨리 도망갔다. 정우야, 너 어떻게 그런 독한 말을 다시 봤다야. 사실 저놈 전출 가고 계속 나쁜 말 연습했습니다. 욕도 할 줄 모르는 착한 녀석이 공책에 대본까지 써가며 달달 외웠던 것. 그 후 박승학은 우리 소대를 보고도 아는 척하지 못했고 정비 가설반에서도 투명인간 취급받으며 도망치듯 전역했다고 한다.
충성! 하사 최송이 구독자 여러분께 드릴 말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군생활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내가 겪은 재밌는, 무서운, 황당한, 억울한, 엿같은 또라이 병사 등등 어떤 이야기라도 대환영입니다. 그러면 구라 적당히 잘 버무려 각색해서 열심히 제작할 겁니다. 설명란과 댓글에 이메일 주소가 있사오니 용기 내어 편안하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드디어 십팔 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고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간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육육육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육육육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